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좀 미국 야구 승패를 한번 예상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애틀란타 대 워싱턴 이 경기는 애틀란타 승으로 보고요. 언더를 예상합니다. 자, 밀워키 대 뉴욕 메츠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뉴욕 메츠 승에 언더를 한번 예상할게요. 신시내티 대 보스턴입니다. 이 경기는 신시내티 승에 오버를 한번 예상합니다. 템파베이 대 휴스턴 경기입니다. 휴스턴 승에 오버를 예상합니다. 자, 마이애미 대 시카고 컵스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시카고 컵스 프렌 승에 오버를 한번 예상합니다. 자, 필라델피아 대 토론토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승패를 보다는 그냥 언더를 한번 예상할게요. 자, 볼티모어 대 디트로이트입니다. 이 경기는 어, 디트로이트 역배 프렌승 오버 한번 예상합니다. 자, 뉴욕 양키스 대 피츠버그입니다. 이 경기는 양키스 승에 오버를 한번 예상할게요. 근데 이구이 배당이라 추천은 안 드립니다. 자, 텍사스 대 에인절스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텍사스 승에 오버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캔자스시티 대 미네소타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미네소타 승에 오버를 한번 볼게요. 자, 시카고 화이트 대 클리블랜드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음, 시카고 화이트 승에 언더를 한번 예상해 볼게요. 자, 콜로라도 대 샌프란시스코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샌프란시스코 승에 언더를 예상합니다. 오클랜드 대 시애틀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시애틀 승에 오버를 한번 예상해 볼게요. 자, 샌디에고 대 세인트루이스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어, 세인트루이스가 좀 낫지 않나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추천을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는 느낌이 들고요. 그래서 이 경기는 아 근데 세인트루이스 프렌승으로 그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근데 샌디에고가 더 나을 것 같으니까 한번 보험으로 그냥 샌디에고 생각하십시오. 자, 다저스 대 애리조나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다저스 승 그리고 오버 한번 예상해 볼게요. 자, 괜찮은 경기를 추천해 드립니다. 자, 애틀란타, 뉴욕 메츠, 휴스턴, 시카고 컵스 승, 토론토 언더, 샌프란시스코 승, 시애틀 승, 다저스 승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드릴게요. 참고 잘 하셔가지고 건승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